안녕하세요. 백종원축구레시피 백종원 감독입니다. 오늘 진행할 훈련은 순간적으로 방향을 바꿔서 나가는 V자 드리블 두 가지에 대해서 훈련해 볼 겁니다. 첫 번째는 양발을 활용해서 발바닥으로 당겨서 반대발로 나가는 동작, 그리고 두 번째는 한 발로 안쪽 발로 당겨서 나가는 동작, 이렇게 두 가지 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할 훈련은 양발로 V자 훈련할 겁니다. 수비 발이 멀리 있을 때 안쪽 발로 하는 것보다 바깥 발로 당겨서 나가는 게 수비의 각을 피해서 나가는 게 더 수월하기 때문에 양발로 V자 훈련을 해볼 겁니다. 자, 내 몸에서 오른쪽 대각선에 있는 몸을 내 몸쪽으로 당겨서 나가고 당겨서 나가고, 오른발 왼발 1보 후퇴해서 2보 전진, 1보 후퇴해서 2보 전진, 이런 식으로 제자리에서 반복적으로 무릎이랑 허리 낮추고 터치, 당겨서 터치, 당겨서 터치, 이런 식으로 제자리 훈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안쪽 발, 내 몸 기준으로 안쪽 발로 이제 당겨서 한 발로 V자를 하시는 건데요. 첫 번째 양발로 빼는 거는 이제 각을 크게 가져갈 수 있는데, 두 번째 한쪽 발로 빼는 거는 내가 드리블링 하다가 순간적으로 발바닥 빼서 이렇게 나가는 동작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당겨서 점프하면서 골반 돌리고, 점프하면서 골반 돌리면서 점프, 당겨서 밀고, 당겨서 밀고, 당겨서 밀고, 당겨서 밀고, 이런 식으로 훈련을 제자리에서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텝이 수월해지실 때까지. 제자리에서 발바닥 동작하는 훈련들은 내가 볼 감각을 익히면서 수비 발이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나왔을 때 순간적으로 대처하는 이런 동작이고, 또 천천히 가면서 스텝이 짧기 때문에 패스하는 모션들이 짧게 당겨서 나가는 동작, 이렇게 해볼 거고, 이번에 나가면서 드리블은 이제 큰 동작, 킥이나 슈팅하는 동작을 할 겁니다. 반원을 손을 크게 그려주면서 당겨서 밀고, 또 슈팅할 것처럼 반원 그려주고 당겨서 밀고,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제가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내 볼 몸에서 범위가 벗어났을 때 바깥 발로 슈팅할 때보다 빨리 당겨서 나가는 건데, 이번에 한 발로 하는 동작은 내 볼에 몸 계속 소유하다가 순간적으로 모션 주고 이렇게 당기는 겁니다. 소유가 되는 상태에서 모션 주고 이런 식으로. 첫 번째는 범위 넓게 해서 당기고, 두 번째는 내 볼 몸 안에서 대기하다가 슈팅하는 척하면서 이렇게. 예. 그래서 훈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한 훈련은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양발로 당기는 양발 V자 드리블 훈련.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내 안쪽 발로 하는 한 발로 당기는 훈련. 이렇게 해봤고요. 포인트를 세 가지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 슈팅 모션을 킥을 주면은 상대가 더 반응이 움찔할 때 그때 당겨서 나가는 동작. 이렇게 나가는 동작, 모션을 크게 쓰고, 두 번째는 발바닥으로 당겼을 때 인사이드 나갈 때는 각을 이제 크게 열 수 있어요. 근데 수비가 빨리 내 몸쪽으로 덤빕니다. 이럴 때 발바닥 빼서 빨리 아웃사이드 치고 나가야 돼요. 또 데리고 와서 아웃사이드 빨리 치고 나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수비가 덤볐을 때 아웃사이드 빨리 치고 나서 문제를 해결해라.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조합이 있습니다. 자, 모션 주고 하나, 둘 당겨서 순간 또 나오면 또 오른발로 한쪽 발로 당길 수 있어요. 한 발, 양발 V자, 두 번째 한 발, 바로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조합을 할 수 있습니다. 축구는 기본 기술의 조합이 돼서 두 번, 세 번 연속으로 가져갔을 때 탈압박이 되고 내 플레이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다음 훈련 때 좀 더 고급적인 훈련, 드리블 스킬, 기술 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백종원축구레시피 감사합니다.